음식 들고 여기까지 올라와야 돼? 아, 근데 저분들이 강아지가 없으시네.
예, 저희 오늘 인력들이.
좋아, 좋아. 여기는 줄 풀어놓고 못 먹으니까 저쪽 가서 자리 잡으면 돼. 그리고 진동벨 오면 내가 갖고 가면 돼. 앞에. 저기 가서 자리 잡고 진동 한 십 분, 십오 분 걸린대. 그럼 그때 내가 가지고 오면 돼.
대형견 어디 있어? 대형견 위에 따로 있어?
물어봐야 되나? 저기 지도 있잖아. 펫가든 플러스가 어디지? 아씨. 아, 무거워.
위엔가 봐? 위에.
이거 올라갈 수 있겠어? 어떻게 하지? 먼저 올라가. 이따가 음식 들고 여기까지 올라와야 돼? 저 위인가? 와, 진짜 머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힘든데 어떻게 하지? 이따 음식도 갖고 와야 되는데.
그러세요. 아니면 아래에서 이렇게 동반하고 드시다가 올라가서 풀어놓으셔도 되는데, 예.
큰일 났네. 어떻게 하지?
아니면 저희 그냥 자리에서 드실 수는 있는데,
아, 근데 저분들이 강아지가 없으시네.
예, 저희 오늘 인력들이.
춘봉아, 일로 와.
얘 저 견주인가 봐요?
예, 저요.
야, 나 푸들 이렇게.
춘봉아.
여기 앉아봐. 앉아, 앉아. 그렇지. 앉아. 기다려.
좋아, 좋아. 맛있나요?
응. 맛있어.
맛있어요?
아. 응.
새우.
새우 뭐요?
아, 금방.
새우 뭐요?
새우 불러갔어.
음. 우리 애들은 새우가 없는데.
너무 예전 같지 않아요. 좀 드셔야겠네요.
음, 헬스장을 발견하는
<laughs> 벌써? 네. 이런 거가? 괜찮아.